랙 위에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해서 카를 또 이동시키는 그런 방식도 이제 있어요. 이 rack pinion 방식은 공사 현장에서도 이제 간혹 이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이 속도별 분류. 이 엘리베이터 속도별 분류. 자, 이 부분이 이제 시험 출제가 잘 되는데요. 속도별 분류를 보면 저속, 중속, 고속, 초고속 이렇게 이제 나누고 있습니다. 저속은 45m per minute, 그러니까 분당 45m 이하. 중속은 분당 60에서 105m, 고속은 분당 120에서 300m, 초고속은 분당 360m 이상, 이렇게 이동을 하는 그러한 엘리베이터 속도에 의해서 이제 저속, 중속, 고속, 초고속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다음에 25페이지 보면은 용도별 분류가 있습니다. 승용, 사람만 타는, 화물용은 화물만 운반하는, 인하용은 사람과 화물을 동시에 이제 이렇게 카에 태울 수 있는. 자, 여기서는 이제 인하용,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하용 엘리베이터는 사람과 화물을 동시에 이제 이렇게 운반시킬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전동 돔 웨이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전동 돔 웨이터는 엘리베이터 형태나 똑같아요. 단지 사람이 타면 안 되고요. 규모가 작고 또 엘리베이터에 실는 적재 용량도 일반 엘리베이터보다는 많이 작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돔 웨이터 안에는 이게 불이 켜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동 돔 웨이터는 항상 이동시킬 때에 문을 잠가 놔야 합니다.
이 전동 덤웨이터는 어디에 사용이 되느냐 그러면은 예를 들면 서점 같은 경우에 1층에서 5층까지 올린다 했을 때에 이제 그러한 경우에 사용이 되고, 또 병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용이 됩니다. 1층에서 밥을 해가지고 20층의 환자한테 음식물을 전달할 때에 이제 전동 덤웨이터를 이제 쏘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와서 제2절 승강기의 구조. 엘리베이터의 구조는 기계실, 그 다음에 카, 사람이 타는 카, 그 다음에 승강로. 승강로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오르고 내리는 길이죠. 네 번째 승강장, 사람이 타고 내리는 승강장. 이와 같이 이제 엘리베이터 구조는 크게 네 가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다음 제3절 승강기의 조작 방식. 엘리베이터 카를 이동시키는 방법에는요, 운전원 방식과 무운전원 방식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엘리베이터 걸에 의해서 조작이 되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걸이 없는 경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25페이지에 보면은 운전하는 방식에 있어서 카 스위치 방식은요, 기동 정지가 운전자에 의해서 직접 이루어지는 그러한 형태 방식을 우리는 이제 카 스위치 방식이라고 합니다.